일단 어떤 분이 코인이슈님 달러 강세가 어떻게 나올까요? 작년처럼 달러 강세가 나올 수 있을까요? 라고 질문을 해주셨는데, 작년에 달러 인덱스 113 같이 미친 듯이 달러가 강세로 나올 가능성은, 자, 지금 우리 뭐 주식이든 비트코인의 투자자들 다 CPI에 목매고 있죠. 그냥 앞만 바라봐. CPI만 바라보고 있어. 근데 지금 좀 우리 시장에 그거보다 CPI보다 더 무서운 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환율이죠. 환율. 되살아난 미국 긴축 공포심에 원달러 환율 연고점 돌파. 지금 원달러 환율이 1280원. 자, 1280원대, 1272원대에서 쭉 떨어졌다가 다시 1282원 연고점을 갱신을 했습니다. 아, 이거 심각해요. 환율이 언제 높았냐면 작년 6월 달에도 높았죠. 아마 그때 1300원 넘었을 겁니다. 그래서 1250원 넘으면 많은 경제 주식 전문가분들이 뭐를 하라 그랬죠? 코스피 주식을 사라 그랬었죠. 1250원. 근데 그때 코인이슈가 뭐라 그랬죠? 1250원 넘으면 무조건 사야 됩니다. 근데 코인이슈는 그때 아닙니다. 1300, 1350 보셔야 됩니다. 왜? 예전 데이터들 기준으로 했을 땐 1250원이 맞아. 1250원대 매수를 했으면 무조건 1년 갖고 있으면 수익 보고 2년 갖고 있으면 더 큰 폭의 수익을 봤었는데, 코인이슈가 1300원, 1350원 좀 그 환율 상단을 좀 높게 봤던 이유가 뭐냐면 물가, 인플레이션이 있었고 없었고 그 차이죠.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 옛날 그때랑 이제 데이터 자료를 비교해서 분석하면은 달러 인덱스가 다르죠. 달러 인덱스가 다르다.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이런 것들을 반영하게 되면은 물가와 달러 인덱스를 반영하면 1300에서 1350까지는 가야 된다. 가야 되는데 그거보다 더 높게 나왔죠. 더 올라갈 겁니다 말씀드렸는데 거의 한 1500원까지 뒤집어지게만 올라가서, 아, 달러가 진짜 강하구나 라고 느꼈던 게 언제냐면 작년 10월, 11월입니다. 달러가 전고점을 찍었을 때. 지금은 좀 전고점에서 내려왔죠. 달러가 113인가 그랬나요? 인덱스가? 근데 지금 보시면 달러 인덱스가 103, 달러 지수가 요런 식으로, 자, 6달 하면은 요때가 10월달, 11월달이죠. 그러면서 쭉 떨어지는 거 하고 지금 달러 인덱스가 다시 이렇게 한 차례 튀었는데, 자, 보시면 중국 위안화 고시환율 6.8183 위안, 가치 0.06% 하락. 환율이 떨어졌습니다. 중국 위안화 고시 환율이 떨어졌고, 요 말은 뭐냐면 달러를 제외한 나머지 화폐 가치들이 쭉 빠졌다. 쭉 빠졌다. 위안화 마찬가지고 원화 마찬가지고 엔화 마찬가지고 달러를 제외한 화폐들의 가치가 쭉 빠졌다는 건, 아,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때 달러 강세가 나오고 있구나. 달러 강세가. 한국 반도체 수출 40% 급감, 12개월 연속 무역 적자 늪 빠지나. 지금 한국이 뭐 수출 안 좋은 것들은 다들 알고 계시죠? 지금 2월 달인데 2월 1일부터 10일까지 열흘간 한국 무역 적자가 마이너스 50달러를 50억 달러를 넘었다고 합니다. 마이너스 50억 달러를. 이게 거의 1년 연속 적자라 그래요. 한국은 더군다나 수출로 벌어먹고 사는 국가인데 수출이 안 된다는 건 진짜 심각하다는 겁니다. 지금. 반도체 수출 40% 감소됐고 중국에 대한 수출 13.4%가 감소됐어. 좀 이따가 워렌 버핏 말씀을 드릴 건데 워렌 버핏이 TSMC 주식을 매도를 했습니다. 작년 4분기에. 왜 매도했을까? 이거. 이 워렌 버핏 형님이 뭐를 생각하고 앞으로 어떻게 될 거다 예견을 하고 매도를 했을까? 아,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대만도 고래싸움에 새우등 터지겠구나. 터지겠구나. 그리고 내년 11월 대선. 아, 뒤집어지게 차이나 흔들겠구나. TSMC 주식을 1분기 만에, 작년 3분기에 이따 말씀드릴 건데 좀 많은 양을 샀어요. 매수를 했는데 1분기 만에 던졌습니다. 워렌 버핏이 뭐 10분이었나? 10분도 안 갖고 있을 주식은 뭐 10년도 갖고 있지 마라. 뭐 그런 말을 했었나? 아니, 몇 분이었지? 무튼 장기 투자로 유명한 게 워렌 버핏인데 워렌 버핏이 1분기 만에 단타를 쳤습니다. 그만큼 이유가 있었다는 거예요. 물론 뭐 애플을 샀고 뭐 그런 것도 있지만 단타를 쳤다는 건 그만큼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원유나 천연가스 가격이 이번 연도 1월달 돼서 다시 한 차례 상승이 나왔죠. 그러면 에너지나 천연가스나 우리 한국도 전기세만 오른다고 막 그 얘기 나오죠. 수도세도 마찬가지고. 아, 참 마음이 아파요. 근데 원유나 천연가스 가격이 상승하면 누구한테 가장 많이 타격을 입어요? 누가? 한국과 같은 기름 한 방울 안 나는 국가들, 수입을 해야 되는 국가들. 야, 달러도 강세야? 근데 천연가스 원유 가격까지 올라? 수입 단가는 더 세지는 겁니다. 수입액이 증가하겠죠.
이게 진짜 뭐가 그 문제냐면은 한국의 수출 부진 다른 나라들보다 정도가 심했다. 그래서 보시면 중국, 일본, 독일보다도 수출 부진을 했고 수출 정도가 심했던 게 한국입니다. 무역 적자부터 시작해서 다른 나라보다 더 힘들었다는 거예요. 왜? 중국과 사이에 껴있기 때문에. 물론 일본도 뭐 반도체 관련해서 또 중국 그 의존율이 높고 나머지 국가들도 그런데 우리나라가 너무 높으니까. 자, 그러면 지금 한국은행에서는 금리 인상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최종금리를 어디까지 올려야 되나 해고리 지진 날 겁니다. 한국은행은. 그래서 지금 23일 날 통화정책회의 방향 회의가 있는데, 일단 어떤 분이 코인이슈님 달러 강세가 어떻게 나올까요? 작년처럼 달러 강세가 나올 수 있을까요? 라고 질문을 해주셨는데, 작년에 달러 인덱스 113 같이 미친 듯이 달러가 강세로 나올 그 가능성은 적습니다. 매우 희박합니다. 환율도 막 1,500원 이상 막 튈까요? 원달러 환율이. 그럴 가능성은 희박합니다. 근데 단기적으로 봤을 땐 달러 강세 더 나올 겁니다. 환율 오를 거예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한국은행에서 지금 고민하고 있는 게 금리를 올리자니 부동산 시장이 닫히고, 금리를 내리자니, 동결하자니 해외 투자 자금들, 유치해놨던 자금들이 빠져나갈 것 같고 외환 반출이 될 것 같고 지금 해고리 지진 날 겁니다. 자, 그러면 만약에 금리를 인상해서 큰 폭으로 올렸어. 한국은 어떻게 될까? 한국의 부동산 시장이 영향을 받겠죠. 우리 1970년대, 60년대에 한국 부동산 시장이 은행 금리의 영향을 받았을까, 안 받았을까? 환율의 영향을 받았을까, 안 받았을까? 7, 80년도 한국 부동산 시장은 금리나 환율의 영향을 크게 받지 않았습니다. 왜 안 받았을까? 크게 안 받았어요. 왜 안 받았을까? 우리 지금 집을 사거나 땅을 사려면 뭐를 해요? 부동산 담보대출을 받죠. 우리 70년대 은행 대출이자가 얼마였을까? 그 드라마 이름이 뭐죠? 성동일 나오고 에이핑크였나? 혜리 나왔던, 응답하라 1988. 거기서 성동일이 어떤 얘기를 하냐면, 그때 18%였나 20몇 프로인가? 은행 금리가 18%인가 20몇 프로인데, 야, 이렇게 은행 금리 이렇게 떨어졌어. 그런 얘기를 합니다.
쉽게 말해서 그때 한국에서 저축은행이었나? 기준금리 제일 높았던 게 거의 한 30% 가까이 됐었죠. 그 뜻은 뭐예요? 아, 대출이자가 비쌌다. 70년대 대출이자 30% 달달마다 내면서 부동산을 구매한 사람들이 있었을까? 7, 80년대? 없었죠. 근데 지금은 대출이자 어떻게 해요? 대출 받아놓고 부동산 구매하고 하다 보니까 금리를 올리는 게 어디에 영향을 끼쳐요? 부동산 시장에. 그리고 금리라는 건 뭔 뜻이에요? 환율까지도 자연스럽게 영향을 받겠죠. 우리 70년대, 80년대에는 우리 뭐 주식하시는 분들, 뭐 여의도 계신 분들 달러 인덱스 이런 거 안 봤습니다. 미국과 뭐라 그럴까? 달러의 그 연계성이라고 해야겠죠. 달러 자금들이 우리나라에 얼마나 많이 들어왔냐, 그런 것들을 보는데 달러 지표들을 안 봤어. 근데 지금은 나스닥 보고 S&P 500 보고 그만큼 달러와 어떻게 돼요? 긍정적으로 얘기하면 뭐 선진국가가 된 거고, 금융이든 뭐 무역이든 달러망이 이제 깔린 거니까, 안 좋게 얘기하면 달러의 의존도가 높아졌다. 그렇게 인식할 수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금리를 올린다는 건, 아, 부동산도 흔들린다. 그냥 말 그대로 금리 올린다 그래서 막 이게 힘들리고 막 아프고 뭐 대출이자 많이 내고 그것뿐만 아니라 한국의 부동산 시장이 흔들릴 거다. 왜? 지금의 한국 부동산 시장은 금리와 환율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예전에는 크게 받지 않았다면 지금은 크게 받는다. 대출 안 끼고 집 사시는 분들 계신가요? 땅이든 집이든 아파트든. 현금을 갖고 그냥 올 매수를 한다? 집을 산다? 없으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아, 한국중앙은행은 지금 해골이 지진 나겠구나. 해골이. 그래서 23일 날 요거 보셔야 됩니다. 금통위에서 금리 인상을 어떻게 할지, 큰 폭으로 할지 아니면 뭐 그냥 동결을 할지 요거 보셔야 되고, 아마 단기적으로 봤을 때 한국 시장 좀 많이 힘들 겁니다. 1월 달에 코스피 막 그 삼성 주식 막 10% 오르고 그럴 때 코인 이슈가 요거 좀 덜어내셔야 된다 말씀을 드렸었죠. 드렸었는데 요거 좀 안 덜어내시고 그냥 갖고 계셨던 분들은 조금 힘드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 관련해서는 다시 한번 나중에 좀 디테일하게 또 다뤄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한국 주식을 매수하는 분들한테는 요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기회가 될 수 있겠죠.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거. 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